얘는 복실이라고 제 짝꿍입니다. 항상 저 따라다녀요.
복실이 가자.
가자.
복실이 come on.
앞장서 길을 안내하는 든든한 복실이. 체험객들과 함께 걸으며 먼저 길을 열기도 하고 때로는 멈춰서 기다릴 줄도 아는 속 깊은 친구죠. 자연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 도시의 빠른 시계가 잠시 멈추고 자연을 향해 몸과 마음을 열어냅니다.
조용히 눈 감고 이제 자연의 소리를 한번 살살살살 한번 잡아볼게요.
일상에선 듣지 못했던 자연의 소리에 귀를 열고 오롯이 소리에만 집중합니다.
지금 어떤 소리가 들리실까요? 기억에 남는 소리가 있으실까요?
새, 새가 짖는 거?
네, 그냥 듣는 소리랑 조금 틀린 느낌 있죠?
어, 여기 바로 귀에서 짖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응.
기분이 맑아진다.
신기하지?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